오늘 본문에는 두 번의 기적의 사건이 일어납니다. 하나는 나병에 걸린 사람이 깨끗하게 되는 사건이고 또 하나는 중풍병자가 치유를 받는 사건입니다. 두 기적의 사건 모두 명확한 치유의 증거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나병 환자에게 예수님께서는 그 나은 몸을 보이고 또 깨끗하게 됨으로 인해 예물을 드려 제사장들에게 입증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는 나병 환자가 깨끗하게 회복되었을 때에 그 완벽한 치유 여부를 공식적으로 확인하는 절차이며 그 병으로 인해 사회로부터 철저하게 고립되어 있던 나병 환자가 다시 그 지역 공동체의 일원으로 복귀하는 절차입니다. 중풍병자의 경우는 더 명확합니다. 전신마비 상태였던 그가 일어나 걷는 일이 가시적으로 일어났습니다. 누가 보아도 예수님의 능력으로 인한 완전하고 온전한 치유의 역사입니다. 먼저 우리는 이런 놀랍고 아름다운 치유의 역사들이 온전히 주님의 능력에 의해 일어난 일이었음을 인정하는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전적인 주님의 은혜요, 그분의 능력의 역사입니다. 그러나 간과할 수 없는 매우 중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것은 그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기까지 그들이 겪어야 했던 매우 치열한 자기와의 싸움입니다. 이 치열한 자기와의 싸움을 일컬어 부드러운 표현으로는 믿음의 여정이라 부를 수 있고, 강한 표현으로는 믿음의 선한 싸움 내지는 영적 전쟁이라 부를 수 있습니다. 이를 통칭하여 포기하지 않는 믿음이라 부를 수 있습니다. 믿음은 주님을 바라보는 시선을 내리지 않고 주님을 향한 발걸음을 멈추지 않는 것입니다. 이들에게는 이 믿음을 포기케 하려는 거친 장애물들이 있었습니다. 나병에 걸린 사람은 자신을 저주받은 이로 여기며 바라보는 사람들의 멸시의 시선, 사회적 고립, 외로움의 고통, 그리고 그런 따가운 시선들. 사람답게 온전한 삶을 살고 싶어 예수님께 나아가기 위해 극복해야 하는 두려움, 이런 장애물들이 있었습니다. 중풍병자와 그 친구들은 수많은 인파에 묻히고 밀려나야 하는 물리적인 장애물, 포기하고 싶은 심적 장애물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들 모두 주님께 나아가는 것을 막는 어떤 장애물들이라도 자신들의 길을 막도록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만일 그런 장애물들에 막혀 자존심이 상하고 마음의 상처를 입고 물리적인 한계를 느껴 포기했다면 그들은 성경에 기록되지도 않았을 뿐 아니라 고침을 받지도 못했을 것입니다. 어떤 영적, 정신적, 물리적 장애물이 주님께로 나아가는 것을 막는다 할지라도 그들이 한 일은 한결같았습니다. 오직 주님만 바라보고 끝까지 주님께 나아간 것입니다. 그것이 믿음입니다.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께 향하는 발걸음이 믿음이라면 우리가 이 믿음을 포기하지 않으면 반드시 주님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믿음의 길 끝에는 반드시 주님께서 계시기 때문입니다. 주님은 포기하지 않는 믿음을 가진 이들을 외면하신 적이 단 한 번도 없으십니다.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은 아닙니다. 그러나 변하지 않는 이 진리를 기억하십시오. 주님께서는 포기하지 않는 믿음의 길에 반드시 동행하시며 그 믿음의 길 끝에서 위대하고 아름다운 역사를 준비하시고 반드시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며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십니다.